안녕하십니까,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개인회생 할 사람들은 뭐 그냥 낼 필요 전혀 없죠. 지금부터 개인회생 하려고 마음 먹었다. 그러면 그 순간부터 이자를 낼 필요가 없죠. 또 어떤 분이 네이버 치니 이런 질문이 왔네. 상담받고 신청하세요. 아직 서류 제출 전인데요. 아직 연체는 안 됐나 봐. 4일 26일부터 상환 일자입니다. 이제 금지명령 나오려면 접수자 금지명령 1, 2주 걸린다는데 걱정입니다. 이제 변호사 측은 최근 대출한 이자만 내라는 거. 이건 뭐야? 이 사람이 최근 대출 있나 봐. 사기 때문에, 사기가 걱정되니까 사기죄로 처벌 대응으로 최근 대출이라고 내는 거고, 내가 보기에 뭐 최근 대출한 것도 안 내도 되니까. 그래서 이 사람은 독촉 전화 받을 수 없나요? 뭐, 그거 뭐라는 거야, 그렇죠? 독촉 연락 받고 싶지 않은 은행 5구 이자만 뭐 이자 계속 내는데 뭐 채권자가 왜 독촉을 해? 할 근거도 없지, 그렇잖아? 뭐 다 낸다는데, 예? 법대로 하겠다는 거지. 금지명령. 금지명령 나오면 변제도 못하게 돼 있는 거냐? 아, 법대로 지가 뭐 그때까지 이자 다 내는데 뭐에 독촉을 어떻게 해? 독촉을 못하지. 예? <laughs> 그렇잖아? 응. 뭐 내면 되지. 뭐 법대로 금지명령 나올 때까지 이자 꼭 내고 있으면 독촉 안 오지 당연히.